이범식의 1분 경영.
네, 14주차 마지막 이범식의 1분 경영입니다. 자, 드라마 보셨나요? 허준이죠. 예, 대표적으로 허준 하면은 우리나라의 동의보감을 남긴 최고의 한의사의 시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저는 전광열 씨가 대표적으로 떠올라서 지금 있는 이미지는 조금 생소하긴 하네요. 자, 오늘의 제목은요. 쉬어간다는 것 그리 나쁜 것만은 아니다 하는 겁니다. 허준은 아시겠지만 조선 최고의 어의였습니다. 임금의 병을 고치는 그런 분이었고요. 그리고 동양의학에서 대표적인 부분들이 동의보감을 집대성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제목 그대로 쉬어간다는 것 그리 나쁜 것만은 아니다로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선조시대의 허준은 임진왜란 피난길에도 허준을 데리고 다닐 정도로 굉장히 명망이 높았던 사람이고 신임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선조가 죽습니다. 그렇게 되면 당시에 왕이 죽었을 때는 어의가 관례에 의해서 귀양을 가게 됩니다. 그때 허준은 뛰어난 의술에도 불구하고 선조가 승하하자 어쩔 수 없이 귀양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허준이 귀양 생활하면서 1년 8개월 동안 있게 되면서 그동안 이제 어의로서 일을 하게 되면서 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쉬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연구를 합니다. 지금까지 봤던 체질이라든지 약초 이런 부분들을 자연에서 직접 채집하고 하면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책을 씁니다. 그것이 바로 그래서 탄생한 책이 바로 동의보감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쁘시죠? 여러분 성공하고 싶은 열망 누구보다도 강하시죠? 하지만 쉬어간다는 것 그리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허준이 그 귀양 생활이 있지 않았다면, 1년 8개월의 귀양 생활이 있지 않았다면 우리는 동의보감을 만나보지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열심히 다니기 전에 반드시 재충전하시고요. 힐링하시고 마음을 너무 조급하게 먹기보다는 의욕적으로 릴렉스 하시면서 본인을 잘 컨트롤 하시기 바랍니다. 쉬어간다는 거 그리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성공의 포인트로 여러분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